안녕하십니까. 매눈으로 세상의 흐름을 읽어드리는 와이타임즈 정세분석의 추부길입니다. 중국 경제가 흔들거리고 있고 특히 이 시진핑 주석의 공동부유 제창 이후에 빅테크와 사교육 시장에 대한 대대적인 규제 조치가 들어갔죠. 그러면서 중국 내 그리고 해외의 주식시장까지 휘청거리고 있습니다. 특히 이 중국 시장에 대해서 불안감을 느낀 투자자들이 인도로 몰려들고 있어서 주목을 끌고 있습니다. 일본의 니케이 아시아는 육 일 중국 증시가 약세장을 면치 못하니까 이 글로벌 투자자들이 코로나 팬데믹으로 전쟁을 치르고 있는 인도로 몰려들면서 연일 최고치를 갱신하고 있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니케이는 이날 중국에서 빅테크 기업들에 대한 규제 강화로 최소 일조 달러 이상의 자본이 사라지면서 엄청난 피해를 본 투자자들이 이제 인도로 몰려들고 있다. 그러면서 이로 인해서 인도의 주식시장 자체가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지 주목되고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니케이가 특히 주목한 부분은 그동안 인도의 주식시장이 인, 중국의 인접국인 대만이나 한국과는 달리 영향을 별로 받지 않았고 오히려, 어, 종종 반대 방향으로 흐를 때가 많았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리피니티브 자료에 의하면 인도의 센섹스하고 중국의 씨에스아이 삼백 인덱스 간의 상관관계가 지난 구십 일간 평균으로 보면 영 점 영사에 불과한 반면에 대만은 영 점 일육, 한국의 코스피 지수는 영 점 이오의 상관관계를 보였다라고 구체적으로 지적을 했습니다. 여기서 상관관계 수치가 일에 가까울수록 두 나라 간의 주식시장이 연동되어 있다는 것이고요. 영에 가까울수록 전혀 연관성이 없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과 인도의 주식시장은 별 상관없이 따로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와 관련해 가지고 홍콩 에이치에스비씨의 헤럴드 반 데로 인디 아시아 주식 전략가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인도 증시와 중국 증시는 나름의 고유한 리듬을 갖고 있다 그러면서 한국 시장에는 중국과 미국에 노출되어 있는 많은 기업들이 있는 반면에 인도는 이런 노출을 겪고 있는 기업들이 훨씬 적다라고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투자자들은 이런 역학을 활용해서 중국의 주식을 팔아서 인도에 투자해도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말한 겁니다. 중요한 건 지금 홍콩을 연결고리로 해가지고 중국으로 해외 자본이 유치되는데 이 유치 흐름이 급격하게 침체되고 있다는 겁니다. 반면에 인도 시장은 중국과는 정반대로 중국의 주식시장 침체로 인한 반사이익을 가장 크게 보고 있다 하는 게 니케이의 진단입니다.
이 골드만삭스에 따르면 한국과 대만 등의 아시아 시장에서 외국인 투자자들의 매도액은 팔월 삼십일일 현재 약 사백이십팔억 달러로 집계되고 있다 하는 겁니다. 이 반해서 인도의 기준 주가 지수는 금융, 유틸리티, 산업재 및 소비재 주식에 힘입어 가지고 올해 세계 최대 국가 지수 중에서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하고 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자, 이런 경향은 지금 인도가 코로나 팬데믹으로 상당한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도 정부와 중앙은행이 경기 부양 및 경제 개혁을 추진하기 위한 의지와 작업에 대해서 신뢰를 하기 때문에 이런 결과를 가져온 것이다. 이렇게 니케이는 분석을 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인도의 주식시장에서 투자자 숫자도 지난 삼월 대비했을 때 삼십오 퍼센트 가까이 늘어나가지고 현재는 한 오천오백만 명에 달하는 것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자, 이런 흐름은 결국 인도의 주식시장이 중국과 아시아 지역으로부터 유동성 흐름을 쉽게 흡수할 수 있는 여력이 되기 때문에 이 아시아의 세 번째 경제대국인 인도가 매력적인 투자처로 각광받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외국인 투자자들과 애널리스트들이 말하고 있다라고 니케이는 전했습니다. 자, 이들의 말 그대로 인도는 올해 칠십이억 달러, 그러니까 한 팔조 삼천사백사십팔억 원 정도가 유입됐습니다. 삼 년 연속 순매수를 기록했는데요. 골드만삭스의 자금 흐름 모니터에 따르면 이천십구 년 이후에 이천이십 년까지 삼백칠십육억 달러가 유입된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중국의 상하이하고 셴젠에서 거래되고 있는 중국의 씨에스아이 삼백 지수는 지난 이월의 최고치보다 십칠 퍼센트 이상 급락을 했습니다만은 에스앤피 비에스이 센섹스는 지난 이월 말 최저치 이후에 신기록을 세울 정도로 급상승을 했습니다. 자, 이런 흐름과 관련해 가지고 유비에스 글로벌 리서치의 수닐 티루말라이 인도 전략가는 중국 증시는 여러 가지 어려움으로 인해 가지고 위험성이 높아지면서 결과적으로 인도 자본이 매력적으로 보이는 것이라 그러면서 인도 시장은 장기적으로 매우 매력적인 투자처이긴 하지만 지금 단기간에 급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약간의 냉정한 투자가 필요하긴 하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한편 지난 팔월 뱅크 오브 아메리카, 그러니까 비오에이가 발표한, 어, 조사에 따르면은 중국 주식 하락은 글로벌 금융시장 안정을 위협하는 가장 큰 위협 요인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이 중국 시장으로부터 인한 신흥시장의 리스크도 주목할 필요가 있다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말입니다. 이 홍콩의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 육 일 이런 보도를 했습니다. 인도가 지난 일 분기에 무려 이십 점 일 퍼센트나 성장했다 그러면서 경제학자들은 그동안 중국으로 향했던 자금들이 인도로 몰려가고 있다라고 보도를 한 겁니다.
물론 인도가 아직도 코로나 팬데믹에서 벗어나지 못함으로 인해 가지고 상당한 어려움을 겪고 있고, 이로 인해서 경기 침체 또 경제 침체가 계속되고 있기는 합니다만은 일자리 창출을 위한 인프라 구축을 위해서 일조 오천억 달러, 그러니까 한 천칠백삼십칠조 사천오백 원 정도의 규모를 투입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하면서 다시금 활력을 얻고 있다는 겁니다. 특히 인도의 모디 총리가 이천이십오 년까지 현재의 지디피가 삼조 달러 수준인데요. 이걸 오조 달러 수준까지 올려서 경제대국으로 만들겠다는 야심찬 포부를 세우고 있습니다. 이건 역시 인도 시장을 기대하게 만드는 요인이 되고 있는 겁니다. 물론 그런 이 모디 총리의 계획이 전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매년 경제 성장률이 연간 십삼 퍼센트 이상이 돼야 되기 때문에 가능성이 낮기는 합니다만은 중요한 것은 그런 발상과 추진 자체가 인도 경제에 상당한 활력을 불러일으킬 것임을 분명히 보입니다. 자, 이런 인도의 성장을 가능하게 해주는 것이 미국이 주도하는 반중국 경제 공동체의 한 중심에 인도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인도 단독으로는 지금의 코로나 팬데믹과 겹쳐가지고 비약적 성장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만은 늦어도 올 연말 또는 내년 초부터 본격화될 민주주의 연대에 의한 경제 공동체 구상이 본격화되게 되면 인도의 경제는 상당한 탄력을 받게 될 겁니다. 그러면서 비약적 성장을 하게 될 것이고, 특히 중국 시장으로부터의 자금 이탈로 인한 가장 큰 수혜자가 인도가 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귀추가 주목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겁니다. 여기에다가 인도에게도 운이 참 따른다 하는 건 뭐냐면 탈레반이 아프가니스탄을 장악하면서 이 중국과의 국경 분쟁에 대한 위협이 그만큼 줄어들 수도 있다라는 희망 때문에 그렇습니다. 중국은 그동안에 끊임없이 인도를 자극하면서 국경 분쟁을 일으켜 왔는데요. 탈레반이 아프간을 장악하면서 상황은 급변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지금 인도와의 국경 분쟁을 일으키게 되면 오히려 중국에게는 엄청난 손해가 올 수도 있다는 것을 중국이 깨닫고 있다는 겁니다. 특히 지난 이천이십 년, 지난해 오월과 유월에 국경 분쟁이 있었죠. 여기서 중국은 사실상 상당한 피해를 얻은 것으로 전해집니다. 실제로 인도와의 충돌 당시에 인도는 이 분쟁 때문에 사상자가 이십 명이 생겼다라고 아예 공개적으로 밝혔는데 중국은 희생자 수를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중국 내부에서는 최소 서른다섯 명 이상의 희생자가 나왔다는 한 웨이보의 블로거 주장이 나오면서 중국이 발칵 뒤집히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인도와의 국경 분쟁이 중국에게는 이롭지 않다는 결론을 내리게 됐고, 특히 이 탈레반 세력과 국경을 마주하면서 위구르 지역에 대한 독립 세력인 이티아이엠의 침입도 막아야 되기 때문에 중국으로서는 더 이상 인도하고 국경 분쟁을 통한 전선의 분산을 삼가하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 중국과의 국경 분쟁이 사실상 수면 상태로 들어간다는 것 자체가 인도로서는 상당한 호재죠. 인도가 국경 분쟁을 염려하지 않고 경제 부활에 전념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본의 니케이는 지난 칠월 칠일 이런 보도를 했습니다. 중국의 인도에 대한 적대감이 국경 분쟁 등으로 표출되었으나 오히려 인도의 부상만 가져오는 결과를 낳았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인도에게 있어서 사실상 가장 중요한 호재가 뭐냐면 바로 중국의 경제가 갈수록 악화되고 있다는 사실이죠. 다시 말씀드려서 중국 경제의 빨간불은 인도에게 반대로 초록색 불을 보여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는 지난 팔월 삼십일 이런 보도를 했습니다. 중국 경제의 모든 지표들이 악화 일로를 걷고 있다 그러면서 지난 칠월의 주요 제조업 지표들이 사월 이후에 최악의 상황까지 이르고 있는데 이런 경기 위축 국면이 위험 회피 심리를 조장하면서 아시아 경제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 이렇게 보도를 한 겁니다. 그러면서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는 팔월에도 제조 구매 관리 지수가 오십 점 일로 하락해서 이천이십 년 이월 이후에 최저치로 추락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했습니다. 문제는 이런 경제 둔화가 중국의 거대 소비자들의 호주머니도 닫게 만든다는 점이죠. 결국 중국의 정부 당국이 소비자들의 지갑을 열기 위해서 시장에 대한 신뢰를 회복해야만 되는데 이 시진핑 주석의 삼 년임을 앞두고 오히려 사회 분위기를 지금 굉장히 냉각시키고 있고 또 억압하고 있죠. 그러니까 소비자 심리지수에 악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게 지금 문제가 있는 겁니다. 결국 이런 경제 흐름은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중국 시장이 침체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고 이건 중국 경제의 추가적 몰락을 가져올 가능성이 높다는 점에서 이런 중국의 위기 요소가 인도 시장에게는 기회 요소로 작동될 수 있다는 것이 글로벌 경제 전문가들의 평가입니다. 이런 위기를 의식한 중국 정부 당국이 서둘러서 이 빅테크 단속으로 인한 후유증을 최소화해 보려고 합니다만은 당장 시진핑 삼 년임이라는 명제가 급한 중국 당국이 엇박자 정책들을 쏟아내면서 시장은 갈수록 얼어붙고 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특히 시진핑의 공동부유 정책은 배고픈 건 참아도 배 아픈 건 못 참는다는 중국 서민들의 마음을 부추기면서 계층 간 갈등으로까지 확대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빈부 갈등이 중국 경제에도 부정적 영향으로 미치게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래저래 시진핑의 삼 연임이라는 거대한 프로젝트가 지금 중국 경제를 수렁으로 몰아넣고 있고요. 이런 흐름에 인도는 환하게 웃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겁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인도는 코로나 팬데믹만 어느 정도 진정시킬 수 있다면 그야말로 날개를 단 거대한 코끼리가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와이타임 정세 분석이었습니다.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